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심각한 이야기를 꺼내야 되는데, 아, 제가 고뇌하는 지식인 포럼에 있었을 때는 뭐 밤늦게까지 토론하고 어, 뭐 이렇게 했던 시절들이 있었죠. 예. 근데 고뇌하는 지식인 포럼을 그만두고 어떤 삶의 방향성을 이게 확 틀어버리니까 진지한 이야기들도, 심각한 이야기들도 제가 어, 어, 재밌게 만들어버리는 능력이 아주 출중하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예, 생각을 해요. 음. 음, 심각한 이야기인데, 며칠 전에 그 부산 유튜버 살인 사건이 있었잖아요. 예. 저는 몰랐어요. 이제 티비도 안 보고 뭐 그런 것들을 우리 가족 중심으로만 생각을 하지 다른 것들에 별로 누가 손을 내밀면 가는데 그러지 않으면 제 신경을 안 쓰니까 전화를 받고서야 알았습니다. 그리고 곰곰이 생각을 해봤죠. 과연 두 사람만이 난의 문제였을까? 저는 여기에서 좀 빠진 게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뭐냐면 악플러들. 이쪽에 대해서는 이쪽 악플러가 있을 거고 저쪽에 대해서는 저쪽 악플러가 있을 거고, 근데 이쪽은 이쪽을 응원하고 저쪽은 저쪽을 응원하고 악플 달고 막 이렇게 치열하게 싸움을 벌였겠죠. 저는 이 사람들도 굉장히 나쁜 악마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 사람들도 틀림없이 찾아서 찾아내서 살인에 대한 공범으로 죄값을 치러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이건 명확합니다. 음, 그렇게 해야 돼요. 이 사람들은 아마 또, 어, 결국은 살인으로 문제가, 어, 끝났지만, 음, 다른 채널에 또 찾아가가지고 그렇게 분탕질을 하고 있을 겁니다. 틀림없어요. 예. 악마들은, 악마들의 속성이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살인의 공범들, 악플러들, 이 사람들 틈없이 벌을 받아야 되는데 우리나라 법상 그게 가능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죠. 어, 그런데 벌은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 문제를 바라보면서 반성을 좀 많이 하게 됐어요. 어, 주호영 씨처럼 이렇게 그 신과 함께 쓰신 분, 그분처럼 현명하게 대처하지 못했구나. 근데 물론 이제 저도 변명을 하자면 우리 아이들한테 저주를 퍼붓고 우리 누나를 겁박하고 어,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도 어, 참을 수가 없었고 감정적으로 대응을 했습니다. 음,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그 후로는 지금 몇, 몇 개월간 제가 그런 대응을 하진 않았잖아요. 예, 근데 어, 이제 벌레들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어, 벌레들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렇게 그냥 그렇게 살면 그게 자기의 의미, 삶의 의미라면 그렇게 살아가라. 이렇게 내, 내버려 두는 거죠, 뭐. 음. 그러긴 한데, 음, 아무튼 저도 어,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절대 그런 일 없을, 없도록 할 거고, 제가 몇 달 전에도 사실은 전화를 한번 했죠. 양쪽에, 양쪽 다 잘못된 거니까, 그렇게 하는 건 잘못된 거니까, 그 악플, 악플, 나쁜 말하고 악플 달고 막 하는 건, 내 이쪽은 그, 뭐 거의 없고, 거의 없는데 이제 한 채널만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여기도 이렇게 내가 얘기를 해가지고 그러지 않도록 할 테니까, 그 이쪽도 그렇게 하지 말아달라. 이렇게 이걸 이제 종결짓자. 이게 벌써 몇 달 됐습니다. 이제 이 전화를 했지. 근데 무시를 당했죠. 어, 근데 이제 무시당한 건 어쩔 수 없는 거고, 뭐 하기 싫다는데 어떻게 제가 강제할 수는 없, 없는 노릇인데, 음, 그래도 저라도, 어, 저라도 중단을 하는 걸로 벌써 뭐 한 반년은 지난 것 같네요. 이렇게 이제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좋은 이야기들, 이제 가족 이야기만 하는 와중에 예, 이 유튜버 살인 사건이 터졌고, 저희는 거, 거의 이제 조용하게 저희 가족 이야기들로 가족, 어, 패밀리 스토리 채널로 어, 자리를 잡아나가고 있고, 어, 구독자 수도 뭐 하루에 백 명, 최소 백 명에서 어, 이백 명, 삼백 명씩, 이삼백 명씩 늘어나고 있는데, 어, 뭐 어느 정도 이제 그 정착 단계에 들어섰다는 생각을 해요. 어, 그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좀 안타깝더라고요. 어, 그런 악플러들의 어떤 그 간섭들 때문에, 부추김 때문에, 어, 그 감정이 격해져서 살인까지 저지르는, 어, 상황으로 그 사태가 이렇게 돼버렸다는, 뭐 그분들이 뭐 때문에 싸웠는지도 저는 아, 알지도 못해요, 사실은. 근데 저도 <laughs> 사실은 피해자인데, 제가, 제 학, 제가 학력 인증을 왜 해야 됩니까? <clears throat> 그냥 없다고 칠게요. 그럼 뭐 이렇게 하면 끝나려나? 아, 저는 교사 자격증도 없고 교사 생활을 한 적도 없고, 어, 대국민 사기를 친, 어, 인간극장으로 대국민 사기를 친 사람입니다. 이렇게 하면 끝나나요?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이거 참 그 참 그러네요. 어. 그, 그래도 뭐 그냥 그 주호영 씨처럼 그냥 현명하게 처음부터 그랬으면 어, 얼마나 좋았을까. 근데 제, 제 불찰이죠. 제 미천함이고 제 부족함이고, 어, 이렇게 하면 되려나? 아, 저는 굉장히 못생겼고요. 혐오스럽고, 어, 좀 멍청하고, 뭐 아이큐는 백사십팔인데 굉장히 멍청해요. 예. 그리고 뭐 능력도 없고, 뭐 이렇게 하면 되나요? 아, 그냥 죄송합니다. 저는 정말 잘못했습니다. 예, 김길수의 정체는, 어, 아주 그냥, 어, 그 멍청해요. 그리고 막 혐오스럽게 생겼어요. 정말 잘못했습니다. 이제 됐나요? 이제 끝나나요? 음. <laughs> 네, 어쨌든 뭐 무대응이, 예, 무대응이 최고의, 예, 예, 방어라는 것을 이, 이제야 알게 돼서 참 제가 그 부족해서 너무 많이 부족했구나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합니다. 아, 하지만 이건 굉장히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음, 좀 뇌가 있는 사람들은 좀 깨닫고 아무것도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서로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좋아하는 채널 보고 뭐 보기 싫으면 안 보고, 어, 아이고 잘한다 하면 박수 쳐주고, 아, 쟤, 쟤 왜 이러지? 하면, 아, 냅둬요. 그냥 내비두고 그냥 그, 그러면 되죠. 예. 제 성향이 워낙에 부드러워, 부드러운 사람이라서 눈물 많고 철부지고, 어, 그래서 이게 제가 뭐 강하게 뭔가를 하지, 한 적도 없고 하지도 못하고, 뭐 때리면 맞고 코피 나면 닦고 뭐 아프면 울고 뭐 그렇게 사는 사람이라서, 사람인지라, 어, 참 이번 사건을 보면서 반성도 많이 하게 되고, 어, 웬 오지랖이었을까 뭐 그런 생각도 하게 되고. 근데 뭐 제가 사실 잘못했습니다. 예, 잘못했어요. 정말 잘못했습니다. 어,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어, 삶의 방식을 내가 고치려고 해서는 안 되는 거였는데, 그냥 그렇게 살아오던 사람들은 그냥 쭉, 제가 어제 누구랑, 어제, 이거 어제 그 실시간 방송을 하면서 이렇게, 어, 느꼈던 건데, 이제 설득이 아니라 납득을 하면서 살아가야 될, 어, 하늘과 땅의 음, 이치를 알게 되는 나이가 됐는데 아직도 그것을 몰랐구나 라는 반성 또한 한 번 더 하게 됐습니다. 이제는 설득이 아니라 납득을 주로 많이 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나이가 되었다고 생각해요. 음. 음. 아무튼 과거는 흘러간 것이고, 어, 길수는 혐오스럽고 못생기고, 어, 멍청하고, 어, 능력도 없고 됐죠. 이제, 이제 이걸로 그렇게 해서, 어, 위안 삼으시면서, 어, 행복하시길, 그리고 자기 인생을 살아가시길. 그리고 저는 뭐 어떤 악플과 어떤 응원에도 호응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해해 주세요. 예. 먹고는 살아가야 하니까. 아, 저 말고요. 저 말고. 어, 먹고는 살아가야 되니까 그냥, 아, 그냥 지켜보는 걸로. 어, 저는 안 볼 겁니다. 저는 안 지켜볼 거예요. 그냥 제 삶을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 혐오스럽고 못생기고, 어, 멍청하고, 어, 능력도 없는 길수가, 어, 길수의 정체가 이겁니다. 네. 죄송합니다. 그만두게요. 이제 진짜 그만두는 게 편합니다. 네, 저는 그만두니까 편하잖아요. <laughs> 안녕.